17살이에요, 형. 그래요. 볼게요. 17살. 키가 좀 작은 친구구나. 그래. 작은데 여기까지 봐봐. 허리 딱 보이게 입었잖아. 다리 되게 길어 보이잖아. 쭉 볼게요. 이렇게 좀 올블랙으로 많이 입네. 느낌이 있네. 본인만의 느낌이 있네. 괜찮네. 17살 치고 크롭 자켓을 입었는데 괜찮네. 포인트를 쭉 주나 보네. 요거는 조금 뭐 이렇게 시계나 어떤 이런 거 찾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짧은 것 같아서. 17살 치고 잘 입는데 고등학교 1학년이잖아. 17이면은. 야, 고1인데 이 정도면 진짜 잘 입는 거 아니야? 고1인데 이 정도면 잘 입는 거지. 근데 이거 안에 요 체크 셔츠보다는 다른 셔츠가 나을 것 같아. 안 걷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 걷으니까 안에가 체크인 거잖아, 그치? 그냥 아무것도 무지 셔츠 나오는 게 더 예쁠 것 같고. 코가 수술한 거 마냥 높다. 입꼬리도 쫙 올라가고 괜찮네. 잘 입네요. 본인만의 색깔이 있네. 요거는 약간 조금 꾸민 것 같은 느낌이 좀 안 들 수도 있어. 요거는. 여기에 포인트가 블루인데 블루가 좀 진하고 어두운 블루라서 포인트 좀 안 될 수 있거든. 상의는 좀 밝은 거 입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. 난 이너로. 너가 지금 입는 거에서 이너는 좀 밝게. 그러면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아. 자, 다음 친구 볼게요. 형, 괜찮지 않아요? 위에 것도 솔직하게. 저 진짜 못 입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. 아니면 방송 재밌게 하려는 거예요? 평타지 않나? 그래, 솔직하게 말 좀 해주세요. 아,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평타다. 본인이 평타라고 하는데 탕탕탕 쏘고 싶어, 이 개놈 새끼야. 어? 뭘 평타야, 이 새끼. 평타 쳐버린다, 진짜. 생각을 좀 하라고, 생각을. 이 새끼야, 너. 어? 평타로 너 그냥 눈을 쳐야 돼, 그냥. 내 방송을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왜 몰라? 이게 평타. 일로 와. 야, 일로 와. 야, 일로 와. 나와. 나와. 일로 와, 야. 앉아. 이 새끼가 이거. 어? 아니라고. 안 돼. 너 이거 옛날 사진이잖아, 이거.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입지 말자. 셔츠 안에 니트가 뭔 웬 말이야, 이 새끼야! 바지 입고 팬티 입어, 이 새끼야, 그러면. 이 새끼가 이거. 어? 신발 신고 양말 신어, 임마! 아니, 이게 지금 아우터로 입는 셔츠도 아니고 그냥 이너로 그냥 하나 입는 셔츠인데. 이 새끼가 이거. 와, 아니야. 진짜 친구. 평타 아니야. 우리가 빨리 인지하고 나와야 돼, 거기서. 알았지? 아, 이 새끼 이거 진짜. 너 좀 힘드네.